다들 인사 한 번씩 해. 얼굴 안 나와. 이마들 얼굴. 저희는 지금 박하은 생일 파티를 하려고 왔습니다. 야야야. 박하은 들어오자마자, 아이고, 다리. 박하은 들어오자마자 그냥 이거 들면서 노래 부르자. 간단한 사랑하는 박하은으로 올라온대. 몰라, 아직 연락 안 했어. 근데 갑자기 열고 들어오면 어떡해. 과연 그럴지요?
둘, 셋, 내가 한다. 하나, 둘, 셋.
네가 하나야.
팔 놓치지 마라. 하나, 둘, 이러지 마. 얘 왜 연락을 안 해? 우리 안 온 줄 알았나? 아니다, 나 가방 있는데. 하나, 둘,
셋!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박하은
축하합니다.
자, 선물 수여식. 저 여기 동영상. 선물 수여식. 자, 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내가 반갑지 않아? 그게 반가운 거야? 네.
반가워. 정말 고마워.
반가운 거 맞아?
어, 정말 반가워. 고마워.
야, 나 생일 축하해.
고맙다고.
축하한다고. 야, 너 근데 왜 얘는 연락을 안 하고?
그러니까. 아니, 난 연락할 줄 알고 계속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.
나 바뀐 거 찾아봐. 나 바뀐 거 찾아봐.
너 털 썼어. 아니, 아니, 기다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기다려.
알겠어.
너 태도가 바뀌었어. 아니야, 아니, 아니, 기다려. 너 블러셔가 바뀌었어. 신발이 바뀌었어.
아, 됐어.
신발이 바뀌었어.
나 풀백 했잖아.
이거 풀백인지 어떻게 알아, 너. 아, 근데 이게 더 나아.
밥 먹으러 가자.
어제 뒷땅 깠다 그래가지고. 이거나?
여기서 한, 아, 맞아. 어!
왜? 아, 한 줄로서 한 줄.
우와, 한 줄, 한 줄. 아, 여기 한 줄 아니야.
고마워. 민들. 갬동, 갬동.
그리고 편지 수여식.
아!
편지 수여식. 야, 너네 성이 다 다르더라?
그걸 이제 알아?
야. 그거는 우리 어?
썸네일임?
가자.
너 이대로 두고 가네?
아니? 모르겠어, 나도 사실.
일단 그럼 혹시 모르니까 가방 들고 가.
그래, 알겠어. 안녕.
안녕.
응.